인간은 누구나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우리 가운데 연약함이 없는 존재는 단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 연약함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이 세상이 우리에게 연약함으로 인해서 몇 가지 문제를 줍니다. 그중 하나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비교와 경쟁을 살아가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내가 누군가보다 더 낫거나 아니면 누군가보다 더 못하거나, 이것은 관계나 또 학업이나 심지어 놀이나 취미에서까지도 우리는 누군가와 끊임없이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가진 자신만의 특별함보다는 상대와 비교하여서 내가 위에 있는지, 저 사람보다 조금 난지, 아니면 내가 저 사람보다 좀 못한지, 아래에 있는지를 끊임없이 살피게 되죠. 그러다 보면 내가 가진 약점은 굉장히 커 보이고 또 내가 가진 강점은 굉장히 볼품이 없어 보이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어찌 보면 참 불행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약함이 세상 속에서 때로 약점이 될 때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우리의 약함이 드러나는 순간 다른 사람들에게는 판단이나 아니면 공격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약함을 누군가에게 잘 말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 잘 드러내려고 하지도 않죠. 하지만 그로 인해서 우리는 스스로 더 작아지게 됩니다. 스스로를 바라보는 마음이 작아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좌절이나 낙심에 빠지게 되거나 아니면 원망이나 분노, 그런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영적으로 좀 보면 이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나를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도록 하는 사단의 전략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한 사실 한 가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비슷하긴 하지만, 여러분의 유전자를 갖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과 분명 다른 존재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시편 139편 14절 말씀에 보면 과거 개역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를 지으시되 신묘막측하게 지으셨다. 오늘 우리가 쓰고 있는 개역개정에는 굉장히 기묘하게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나를 아주 특별하고 존귀하게 창조하셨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는 동일한 고백이죠.
그런데 사실 저는 이 말씀이 잘 믿어지지 않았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저의 약함이 약점이 되었기 때문에 저에게는 많은 원망과 불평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제가 한 유치원 정도 다닐 때에 어머니 손에 이끌려서 처음 교회를 나갔습니다. 그래서 유년기 시절을 보내고 이 청소년기에 접어들었을 때 문득 저에게 이런 질문이 찾아왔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는데 왜 내 삶은 이 모양일까? 왜 나의 삶은 이럴까라는 질문이 찾아온 것입니다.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저는 어린 시절에 아버지가 계시지 않았습니다. 이 사실이 이 학창 시절에는 되게 부끄러움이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가정통신문을 쓰거나 내야 되는 어떠한 문서들이 있을 때 이것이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 당시에는, 요즘은 이런 것들이 다 없어졌지만 그때에는 학기 초에 가정환경조사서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엄마 이름 한자로 쓰고 직업은 뭔지, 또 수입은 얼마인지, 너가 자가에 사는지 전세에 사는지 이런 것들을 굳이 다 적었어야 되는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적을 때면 아버지의 칸에 무언가 적을 수 없는 그 모습이 스스로 너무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서류를 항상 이렇게 접어서 선생님께 이렇게 쑥 던지고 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부재와 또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제 삶에 대한 불만과 원망이 쌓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느 순간 하나님이 불편해지는 일로 확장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다른 친구들, 다른 가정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데 나는 그 사랑 안에서 마치 빼놓으시고 사랑하시는 것 같이 느껴졌죠. 그래서 가장 방황의 가장 깊은 시기에는 저도 모르게 이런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아, 하나님 정말 계시는 거 맞아? 하나님은 안 계시는 것 같아. 이렇게 고백하게 됐습니다. 무언가 알 수 없는 원망과 분노가 제 안에 올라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그러한 모습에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너무나 불편했습니다. 제 안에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좀 나와보십시오. 저랑 이야기 좀 해봅시다. 하나님 정말 계신다면 무언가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 증명해 보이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고린도 후서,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에 보면 바울 자신도 이렇게 자신의 연약함에 대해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육체에 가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 가시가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성경에는 그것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신약학자들은 이 바울이 간질에 걸렸었다, 아니면 안질이었다, 여러 가지 질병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아무튼 바울은 이 육체의 가시, 자신의 연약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시 바울에게는 이러한 공격이나 이러한 비아냥거림이 있지 않았을까요? 야, 너 사도라고 하면서 어떻게 너의 몸에 가시가 있을 수 있어? 야, 너 하나님의 일을 한다며. 그런데 어떻게 너에게 육체에 문제가 있어? 야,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 너에게는 그런 문제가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하나님께서 너가 그 일을 할 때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누군가 바울을 향해서 이러한 공격과 비아냥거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바울 자신도 이 문제로 인해서 고민과 씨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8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우리 함께 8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실제로 바울은 이러한 공격이나 또 비아냥거림 때문인지는 몰라도 자신이 가진 문제로부터 자유롭게 되기를 하나님 앞에 세 번씩이나 간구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도 무언가 증명되고 싶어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신이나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신 증거들을 보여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을 공격하는 이들에게 야, 내가 기도했더니 이봐, 하나님 나를 깨끗하게 고쳐주셨어. 야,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용하셔 라고 말한다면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말해서 폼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대적들도 어쩌면 이러한 일이 벌어졌다면 바울을 함부로 못 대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에 대해서 함부로 공격하거나 비웃지 못했겠죠. 어쩌면 바울에게도 이와 같은 기대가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바울의 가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 능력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증거를 보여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보여지고 드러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분명히 있을 것이죠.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할 수도 없고 정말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이 사람들에게 증명될 수 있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도 어쩌면 이런 우리의 약함, 우리의 문제가 멋지게 해결되기를 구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어지는 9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바울에게 말씀하시죠. 바울아, 나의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 말씀은 바울의 기도가 거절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약함을 제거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기대했던 답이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있는 문제가 사라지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그대로 남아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바울이 가진 문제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바울에게 이미 충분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한 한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나의 문제와 상관없이 늘 변함없이 나에게 허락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문제가 있거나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없다거나 내게서 사라졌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리의 생각과 달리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와 상관없이, 우리의 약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끊임없이 변함없이 공급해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나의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약함으로부터 시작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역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분명히 경험합니다. 약한 것은 어떻게 되냐면 능력이 없는 것으로 치부됩니다. 그리고 약한 것은 세상에서 버려지거나 짓밟히거나 잊혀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약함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참 연약한 존재임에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조그만 지식이나 능력 또 어떤 지위를 갖게 되면 우리가 뭔가 대단한 존재가 된 것처럼 착각에 빠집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단 한 시간 후에, 오늘 예배가 마친 후 여러분의 한 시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알 수 없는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죄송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강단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하는 것이 제 인생의 마지막 설교가 될 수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어디를 가거나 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설교를 마친 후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니 제가 잠자리에 든 후에 어떤 일이 저에게 일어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명확한 사실이죠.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냐면 우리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숨이 언제 끊어질지 모르는 그런 인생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지만 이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최고의 예배, 최선의 예배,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예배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늘 깨어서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은 명확합니다. 특별히 인간이 가진 연약함, 이 유한함을 마주 대하다 보면 우리의 가진 연약함들은 더욱 분명해지고 선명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뭔가 대단하기에, 우리가 무엇인가 하나님 부르시기에 합당하기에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치 대단한 것 같지만 우리들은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을 만한 괜찮은 사람들을 이 자리에 모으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에 정말 괜찮기에, 그래도 나 정도면 하나님의 구원 안에 들어가기에 좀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불렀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 그것은 대단한 착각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면 부를 수 없는 사람들, 정말 형편없고 보잘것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죠. 그리고 이것을 잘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쉽게 교만의 길로 돌아섭니다. 그러다가 결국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게 되면 그제서야 다시 길에서 돌이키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연약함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시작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정말 놀라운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저 역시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했지만 제 삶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다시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저를 거절하지 않으셨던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기다리심의 사랑입니다.
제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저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멈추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마찬가지랄 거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할 때에도, 하나님께 불평할 때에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끊임없이 부어주신다는 것이죠. 저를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사랑은 그저 저에게 사랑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시절에 여름 수련회에 갔을 때 처음으로 제 삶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제가 기도 가운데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한다라는 음성을 제게 들려주셨을 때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느낄 수 없는 그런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감정 가운데 놓이게 되었죠. 저에게 놀라운 영적 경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적 경험을 했다라고 해서 제 삶에 엄청난 변화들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제 삶에 갑자기 아버지가 생겼다거나, 저희 가정에 갑자기 엄청난 부가 생겼다거나, 저희 집에 엄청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 은혜를 받고도 제 삶의 문제는 여전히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저 한 가지, 정말 한 가지 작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떤 변화냐면 제가 가진 약점을, 제가 가진 약함을 누군가에게 말하는 것이 부끄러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때로부터는 누군가에게 아버지가 계시지 않은 것, 제가 참 어렵게 살아가는 것, 제 삶에 어려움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숨기지 않게 되는 것이죠. 더 놀라운 것은 이 제 삶을 훗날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목회의 자리에 갔을 때 제 삶에 있는 이런 아픔들을 나누었을 때 누군가 저에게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찾아왔고 삶에 있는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저에게 찾아와서 함께 자신의 아픔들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인 것입니다. 나의 약함, 나의 문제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문제를 바라보는 눈을 바꾸게 하신 것입니다. 나의 약함은 그대로이지만 그 약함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누군가가 기댈 수 있는, 누군가 자신의 연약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강함이 무엇인지를 저에게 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약함을 강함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나에게 만약 내가 가진 이 약함이 없었다면 내 모습은 어땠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교만하지만 더 교만하고 정말 꼴보기 싫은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허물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 자신은 이렇게 교만한데 하나님께서 제 삶 가운데 이 은혜를 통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우리의 삶을 더욱더 하나님 손에 붙들리게 하시는 것이 아닌가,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약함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나눌 수 없는 여러분의 약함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혹시 오랜 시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는 이 약함으로 인해 누군가에게 드러낼 수 없는 그런 약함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가 원하시는 대로 이 우리의 약함에 대해서 우리의 약함을 바꾸어 주신다거나 이 약함의 문제를 우리로부터 멀어지게 하시는 그런 응답을 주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거절하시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이로 인해서 때로 정직히 답답하고 화가 나기도 합니다. 원망이 생기거나 불평하기도 합니다. 다 이해할 수 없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시면서 우리를 이 약함 너머로, 문제 너머로 이끌어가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가진 문제가, 내가 가진 약함이 내 인생의 장애물이고 문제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말 문제는 따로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약함이 아니라 내가 가진 이 약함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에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나의 문제와 상관없이, 나의 약함과 상관없이 끊임없이 은혜를 공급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문제 때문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지 못하며 고백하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함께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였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 삶의 문제는 여전하지만, 내 삶의 약함은 여전하지만 하나님, 나를 향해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나의 약함을 넘어 변화 없이 나의 삶을 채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변함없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연약함의 모습은 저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진 그 약함이 오늘 이 기도의 자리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이끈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9절 뒷부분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기뻐함으로 여러분에게 고백합니다. 나의 약함 때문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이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약함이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약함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약함 때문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하여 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저녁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그것이 깨달아지고 그것이 고백되어지고 그 약함으로 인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이 우리의 기쁨이고 감사로 고백될 수 있는 오늘 이 저녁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